안녕하세요, 쑤입니다. 정말 사용해보고 싶었던 더샘의 커버 퍼펙션 트리플 파운데이션 밤, 그것도 듀얼 브러쉬까지 기획세트 제품으로 사용해봤어요. 이천이십삼 년 올리브영 일 위 트리플 팟 컨실러에 파운데이션을 더해 correcting과 베이스 커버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트리플 파운데이션 밤이 새롭게 출시되었는데, 오늘 특별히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이유는 올리브영 단독 출시 기념으로 역대급 기획 세트를 판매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트리플 파운데이션 밤 본품과 듀얼 파운데이션 브러쉬 구성으로 우수한 커버력과 발림성을 가진 밤 텍스처가 맞춤 제작 브러쉬와 만나 다크서클, 트러블, 홍조 등 커버로 최상의 피부로 연출 가능하게 도와준다고 해요. 이렇게 보시면 붉은기, 다크서클 등 다양한 피부 결점에 맞춰 세분화된 세 가지 컬러로 구성되어 있고, 파운데이션과 이렇게 correcting 컨실러 밤이 결합된 제품으로 밤 파운데이션의 밀착력과 컨실러의 커버력으로 완성도 높은 베이스 메이크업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저도 얼굴이 좀 울긋불긋한 편이기도 하고 피곤할 때면 이렇게 다크서클이 움푹 패이게 보이는 등 correcting을 해주기 좀 적합한 얼굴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참고로 이 피치 컬러는 다크서클과 입가 커버에 좋고,
Wind keeps whispering your name. If the world looks different, then it's you to blame. Oh, so I count the minutes, I count the days, I count the stars and all the ways I feel your touch.
올리브 컬러? 이게 조금 그래도 너무 밝은 연두색은 아니고 약간 톤 다운이 돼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린 컬러는 붉은 뾰루지, 콧볼 옆 착색과 같은 커버에 좋습니다. 너무 뭔가 생 연두 컬러가 아니라 적당히 톤 다운된 그린 컬러라서 자연스럽게 correcting이 되더라고요. 컬러는 커버와 cool tone 피부를 위한 일 점 영 clear 베이지, neutral tone 피부를 위한 일 점 오 natural 베이지, warm tone 피부를 위한 이 점 영 rich 베이지로 구성되어 있는데, 저는 제 얼굴 톤이랑 최대한 비슷하고 똑같되 살짝은 밝은 파운데이션을 바르는 거를 선호해서 일 점 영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살짝 제 피부톤보다는 아주 아주 미세하게 밝게 하는 거를 좋아해서 일 호 clear 베이지를 고른 거거든요.
Tell me that you want me, tell me that you need me. Nothing is the same when you are not with me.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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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miss you. Call you every night. I say that I'm alright, but oh, I'm missing
이 브러쉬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뭉침이 없고 그냥 아주 전체적으로 피부를 깨끗하게.
it seems, but oh, I miss you.
사용 방법은 간단해요. 컨실러 브러쉬를 이용해 컨실러 밤 peach와 green을 울긋불긋한 부위에 펴발라줍니다. 얇고 매끈하게 밀착되어 깨끗하고 매끈한 피부결을 연출해주는 것이 특징이었어요. 그리고 이 브러쉬 자체도 너무 quality가 좋아요. 특히 어, correcting할 때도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고 이렇게 잘 퍼트려서 자연스럽게 correcting해주기에 좋았고, 또 이렇게 짧고 좀 탄력이 있는 브러쉬가 또 파운데이션을 아주 밀착력 높게 촘촘하게 발라주기에 좋거든요. 그래서 이 브러쉬가 아예 기획 세트로 들어가 있어서 앞으로 이 제품 사용할 때는 이 브러쉬를 그냥 사용을 해줄 정도로 아주 좋았습니다.
Baby girl, you're so sweet, you're my sugar.
파운데이션 브러쉬를 이용해 파운데이션 밤을 얼굴 전체에 얇게 펴발라줍니다. 부드러운 bouncing balm 텍스처로 얇고 매끈하게 밀착되어 깨끗하고 매끈한 피부결을 연출해주는 것이 특징이었어요. 네, 오늘은 붉은기, 다크서클 등 다양한 피부 결점에 맞춰 세분화된 세 가지 컬러로 구성되어 피부 톤 보정부터 잡티 커버까지 한 번에 해결해주는 삼색 파운데이션 밤인 더샘의 커버 퍼펙션 트리플 파운데이션 밤 브러쉬 기획 제품 보여드렸고요. 파운데이션과 correcting 컨실러 밤이 결합된 제품이어서 어디 놀러 갈 때 이 제품 하나만 있으면 베이스 메이크업은 끝날 것 같은 그런 아주 편리하고 실용성 높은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즘 인기가 너무 많아서 영상이나 뭐 이렇게 추천템으로도 많이 보이실 텐데 이렇게 기획 세트로 브러쉬까지 줄 때 만약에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늦지 않게 다음 뷰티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Put us under. They want try make us scatter. No.